주무장관으로서 건폭몰이에 희생된 고인 앞에 고, 고개를 숙여 애도해도 시원찮은데 사자 명예훼손을 하면서 고인을 두 번 죽였어요.
사자에 대한 명예훼손이 성립하지 않는 것은 고인에 대한 언급을 한 게 없습니다.
이건 패륜입니다, 장관. 정치인 이전에 인간이 돼야 돼요.
옆에 있던 부위원장의 수수방관을 지적한 겁니다.
죽음마저 정치선동으로 이용하는 그런 시대는 끝내야 합니다.
아, 왜 억지로 초점을 엉뚱하게 몰아가십니까?
들어가세요.
네.
오월 십칠일자 페이스북 저 직접 쓰신 거 맞죠?
네.
지금도 양희동 씨의 죽음을 기획분신이라고 생각합니까?
저는 그렇게 주장한 바가 없습니다.
아니면 그러기를 바라시는 겁니까?
고인에 대한 죽음에 대한 평가는 아니고요. 그 현장에 있었던 그 부위원장, 건설노조 부위원장, 이 일 분 가까이 수수방관한 그 행위에 대해서 의문이 드는 것을 제 나름대로는 짚고 가야 되겠다라고 해서 표현한 것이지 고인에 대한 죽음의 평가는 전혀 없습니다. 어, 어디에 어떤 문구가 그런 고인에 대한 평가를 담고 있습니까?
장관이 인용한 기사는 취재 없이 쓰여졌다는 것이 강릉경찰서의 증언이고 현장에 있던 와이티엔 기자도 분신방조는 허위임을 증언했어요.
저는 방조했다고까지는 안 했습니다.
주무장관으로서
왜 수수방관했느냐? 왜 말리지 않았느냐? 말리지 않은 거랑 방조는 좀 더 적극적인 의미를 뜻합니다. 저는 기획이라든지 방조라든지 이 이야기는 전부 저를 엉뚱한 번지수로 끌고 가서 공격하려고 하는 틀에서 짠 프레임이고요. 그 한번 찬찬히 보십시오. 저는 고인의 죽음이 아니라 부위원장의 수수방관한 석연치 않은 행동.
저게 저 위에 저 단 저 위에 지금 저 위에 지금 유족들이 와 있습니다. 말씀 좀 삼가하세요.
아, 저는 지금도 역시 석연치 않은 마음은 변하지, 변함이 없습니다. 지금도 기억이 안 납니까? 부위원장님, 지금도 기억이 안 나십니까?
주무장관으로서 건폭몰이에 희생된 고인 앞에 고, 고개를 숙여 애도해도 시원찮은데 사자 명예훼손을 하면서 고인을 두 번 죽였어요.
사자에 대한 명예훼손이 성립하지 않는 것은 고인에 대한 언급을 한 게 없습니다.
이건 패륜입니다, 장관. 정치인 이전에 인간이 돼야 돼요.
옆에 있던 부위원장의 수수방관을 지적한 겁니다.
죽음마저 정치선동으로 이용하는 그런 시대는 끝내야 합니다.
아, 왜 억지로 초점을 엉뚱하게 몰아가십니까?
들어가세요.
네.